안녕하세요. 이제이쌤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과 영어 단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느새 이제 하나씩 하나씩 올리다 보니까 벌써 이제 삼 편이 됐어요. 네, 사실은 좀 더 자주 올려드려서 여러분들도 영어 단어 공부 어, 더 많이 하실 수 있도록 해드리면 좋겠는데, 저도 또 이제 일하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주는 못 올리고, 그래서 제가 일단 단어하고 회화 그리고 이제 문법, 뭐 파닉스 이렇게 번갈아서 어, 올리고 있는데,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씩 하시면서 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이제 영어 단어 한번 이제 열 개 제가 추려 봤는데요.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첫 번째 단어 sometime. Sometime 그러면 언젠가, 나중에 그런 얘기죠. 그래서 요거는 약간 미래에 이제 언젠가 우리가 같이 뭐 한번 점심 먹자 할 경우에는요. 뭐 let's eat lunch sometime 뭐 이렇게 얘기를 해서 언젠가 점심 먹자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래서 그럴 때는 sometime. 근데 여기 옆에 단어를 보면 sometimes라고 돼 있죠. 요거는 sometimes 이렇게 우리가 이제 발음을 하는데요. Sometimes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s를 하나 더 붙여서 의미가 많이 달라졌어요. 가끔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. 가끔. 그래서 뭐 보통 가끔 그러면 한 달에 우리가 뭐 한두 번, 두세 번 요런 정도 이렇게 이제 가끔이 되겠죠. 그래서 뭐 가끔 어떤 일을 한다 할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부사예요. Sometime, sometimes 둘 다 우리가 부사로 쓰는 거죠. 다음 단어 볼게요. Quiet. 네. 요거 quiet 그러면요. 조용한, 뭐 말이 없는, 뭐 정적이 흐르는 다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발음이 quiet, 근데 이제 T 발음 여러분들이 굳이 뭐 quiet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요. quiet. 네, 이런 식으로 좀 어, 약하게 발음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단어는요. 이 quiet하고 굉장히 좀 비슷해요. 네. 여기는 스펠링이 큐 유 아이 이 티인데 요 E하고 T하고 바뀌어 있는 단어죠. 요거는요. quite. 그래서 큐 유 아이 티 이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릴 수 있는 단어거든요. 요 quiet, quite. 요거는 발음이요. quite. 여기서도 t를 여러분들이 뭐 다 발음해 주셔도 돼요. quite. 네, 이렇게. 근데 요거는 꽤 상당히 뭐 그녀는 꽤 이쁘다. She is quite pretty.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얘기를 해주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quite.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 좀 여러분들이 어 이제 좀 조심해서 하셔야 될 그런 단어들.
다음은요. soap. 그러니까 soap 그러면요, 우리가 비누. 비누죠. 다음 볼게요. pimple. pimple 그러면 여드름, 뭐 뾰루지 다 됩니다. 보통 요즘은 뭐 여드름 어, 에 대해서 이렇게 전용 비누, 뭐 전용 세제가 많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괜찮은데 예전에는 이제 이렇게 여드름 있으면 뭐 비누 쓰지 말라고 그러면서 이제 음, 뭐 깨끗이 여러 번 어, 세안을 해라 그렇게 얘기하는데 요즘은 뭐 여드름 전용 세제 이런 거 많이 나와서 이렇게 뭐 여드름에 대해서 크게 이렇게 많이 청소년분들은 고민을 하실 수도 있죠. 그렇죠? 그래서 요거 여드름 같은 경우에는 pimple 그렇게 여러분들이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. 다음 단어 볼게요. comb. 아니, 선생님은 왜 B를 발음을 안 하시나요? <laughs> 네, 여기 B가 묵음이에요. 이거를 comb 그러면 여러분들은 잘못 발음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comb. 그래서 B 발음 전혀 안 들리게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요 이제 comb 같은 경우에는요, 빗, 빗질하다. 음, 그러니까는 이게 명사로 빗도 되고요. 동사로 빗질하다, 어떠한 동작도 되는 거죠. 다음 단어 볼게요. 자, 요거 발음 좀 조심해 주세요. comb. 네, B 발음 안 합니다. 다음 단어는요, trim. Trim 여러분들이 아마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을까요? 요게 손톱깎이인가 그 상표도 아마 trim으로 제가 본 것 같은데 요거는 뭐를 다듬다, 정돈하다. 만일에 뭐 손톱, 발톱 다듬다 또는 뭐 머리카락, 뭐 수염 다듬다 다 됩니다. 그래서 요거는 trim. 아마 요게 상표명으로도 나와 있는 것 같아요. Trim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근데 뭐 우리가 뭐 다듬다, 정돈하다 할 때 어떤 뭐 정원에서 어떠한 뭐 나무들 이렇게 관목 같은 거 이렇게 다듬다도 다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이게 단어는 심플한데 <laughs> 그쵸? Trim. 근데 뜻도 여러 가지 쓸 수 있는 거죠. 다음 단어 볼게요. Toothbrush. 요거 toothbrush, tooth는 치아잖아요. E. 그쵸? Brush 당연히 솔이죠. 우리가 칫솔 그렇게 얘기하죠.
그래서 이거는 toothbrush, 그렇게 여러분들이 칫솔로 네, 그렇게 이제 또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이제 마지막 단어 볼게요. 요거 칫솔하고 같은 짝. <laughs> Toothpaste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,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. Toothpaste. 원래 paste 그러면 풀 같은 거예요. 그쵸? 그런데 이제 요거 같이 치아를 위해서 쓰는 뭐 우리가 약, 뭐 치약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죠. 그래서 요거는 toothpaste 여러분들이 그렇게 발음을 해주시고요. 요거는 치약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요 열 개의 단어 읽고 강의 마칠게요. Sometime, sometimes, quiet, quite, soap, pimple, comb, trim, toothbrush, toothpaste. 네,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. 제가 이제 단어 이렇게 올릴 때마다 여러분들이 또 암기 또 잘 해주시면 저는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칠게요.